안녕하세요. 방구석 김사장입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해 볼 주제는 데이터를 통한 파월 의장 청문회 예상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3월 8일부터 9일까지 파월 의장 청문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되는데, 파월 의장은 항상 데이터에 기반하여 정책을 결정하겠다고 말하므로 우리는 최근 데이터들을 통해서 파월 의장의 스탠스를 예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서방은 여전히 인플레이션. 유럽 지역에서의 인플레이션이 다시 확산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영국, 독일, 스위스, 유럽 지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측치를 뛰어넘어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보통 이제 미국 선물 시장은 독일 선물 시장을 많이 보거든요. 근데 독일도 보시면 소비자 물가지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3월 초에 발표된 거예요. 보시면 소비자 물가지수가 MOM이든 YOY든 예측치보다는 훨씬 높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스위스도 마찬가지고요. 두 번째, 10년물과 3개월물 금리차 완화. 미 연준에서 매번 중요하다고 언급했던 게 10년물하고 3개월물 금리 차이예요. 10년물하고 2년물 금리 역전됐을 때는 10년물하고 3개월물이 더 중요하다고 막 얘기했었죠. 근데 이게 22년 10월 19일에 처음 역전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 시기에 주가도 저점을 찍었었죠. 그런데 이게 역전이 계속 심화되다가 최근에서야 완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완화되니까 좋은 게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항상 경기 침체는 이게 역전될 때 발생하는 게 아니라 역전이 완화될 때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때도 그랬고 과거 닷컴 버블이든 리먼이든 다 똑같습니다. 금리차 역전이 심화됐다가 완화될 때 발생했었죠. 세 번째, 휘발유 선물 가격이 3개월째 상승하고 있어요. 3개월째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이 휘발유 선물 가격은 22년 10월보다 현재 30% 이상 상승한 상황입니다. 휘발유뿐만이 아니에요. WTI랑 브렌트유 또한 80달러 선에 안착한 상황이죠. 이거는 미국의 인플레이션을 충분히 자극할 만한 요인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여전히 강한 미국 노동시장. 3월에 발표된 노동시장 관련 지표들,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랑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모두 예측치를 하회했어요. 이게 여전히 노동시장이 강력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거기다가 ISM 비제조업 고용지수 또한 50을 상회하면서 여전히 서비스업 부문의 고용이 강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앞에 네 가지 데이터를 봤을 때는 당연히 좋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파월 의장이 디스인플레이션이란 발언을 했던 이유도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요. 실제 진짜 디스인플레이션이 있어서 그 얘기를 했다기보다 워낙에 상황이 안 좋으니까 여기에 더 기름 붓는 발언은 할 수 없었을 거예요. 22년에 중앙은행 총재들 모여서 인터뷰한 적이 있어요. 그 당시에 영국 중앙은행 총재, 미국 중앙은행 총재, 그리고 인도 중앙은행 총재가 나와서 인터뷰를 했었을 거예요. 그 당시에도 미국이 기준금리 올리는 것에 대해서 영국 중앙은행 총재가 주변국들을 배려하지 않는 처사라면서 한 소리 했었어요. 되게 파월을 째려보고 그랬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영국이 국채가격 급락하고 연기금 보험사 마진콜 당한다 이런 얘기 돌고 그랬었죠. 따라서 실제 경제 상황이 앞서 데이터 네 가지처럼 심각한 상황이어도 파월이 직접 매파적인 발언을 하기는 좀 어려워 보여요. 이로 인해 시장이 환호하면서 주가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주식시장 흐름을 읽는 법이라는 우라가미 구니오 책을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역실적 장세에서는 현실 매도 국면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기업들의 매출 감소나 실업률 증가 이런 현실적인 것들을 마주하면서 매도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어찌됐건 어느 순간 모두가 현실을 인식하게 되면 주가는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세상이 망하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그래서 긍정적인 관점을 놓는 거는 또 안 돼요. 거품을 타야지 돈을 번다, 이런 말도 완전히 틀린 말은 또 아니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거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판단이겠죠. 그렇지만 투자자 여러분들은 현실을 또 너무 외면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그럼 미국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번외로 열심히 일하는 동아시아 경제, 특히 한국은 3월 6일 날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측치를 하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국내 주식시장이 강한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인 걸로 생각이 듭니다. 일본도 마찬가지로 상대적으로 좀 낮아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 동아시아 경제가 그래도 전망이 밝은 편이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이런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돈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